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광주의 정보 리스트를 담다 광주리입니다. 광주시가 저소득 어르신들께 제대로 효도했습니다. 광주시 노인복지관이 관내 기업체인 현대의료기와 연계해서 생활환경이 취약한 고위험군 어르신 댁 백사십 곳에 뜨끈하고 편안한 잠자리를 위해 돌침대를 놓아드렸는데요. 몸이 따뜻해야 면역력이 높아지는 만큼 어르신들이 너무나 만족했다고 합니다. 이만아 기자가 그 효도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광주시와 관내 기업이 저소득층 어르신들을 위해서 마련했습니다. 저소득층 어르신 돌침대 지원사업, 그 시작을 알리는 현장입니다.
기업이 성장함으로써 그만큼
평소에 복지 서비스를 좀 수준을 높이자라는 생각을 항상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돌침대라는 고급진 이런 어, 서비스를 하면 어르신들도 만족도가 더 높아질 거라 생각이 들어서 시작을 했고요.
기업의 입장에서는 고가의 제품을 후원하기까지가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요.
경기도 광주에
돈을 버는 것만큼 아름답게 쓰는 것도 중요하다는 대표의 믿음 덕분에 이루어질 수 있었습니다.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의식주 중에 제일 중요한 잠자리 문화, 그리고 따뜻하게 자는 거, 그게 우리 회사에 가지고 있는 장점이기 때문에 그거를 같이 쉐어하는 그런 의미에서 그렇게 하게 됐습니다.
민관협력의 모범 사례를 눈앞에서 볼 수 있었습니다. 네, 돌침대가 설치될 왕승남 할아버지 댁을 찾아왔습니다. 집안 분위기가 평소와 다르게 시끌벅적합니다. 분주하게 돌침대를 설치하는 직원들, 그 모습을 지켜보는 왕승남 할아버지.
온도 설정 한번 해보세요.
요거, 요걸로 하는 거는, 어, 요거, 요, 올라가는 거고.
그거 온도가 내려가는 거고요. 그거는 온도가 올라가는 거고.
아유,
아버지 하셨다.
아유, 내 평생에 이런 데서 처음 들어오는 거네.
어떠세요?
아, 좋죠. 아니, 맨바닥에서 자다가 이 침대에 그러니까 좋죠. 여기가 아프니까는 기어댕겨요, 기어댕겨요.
무릎이 어,
그래서 이거 하니까 이제 그냥 이렇게 내려오고.
아, 그게 수월해지셔서 좋으세요?
예. 간신히 일어나고.
제품에 이상이 있거나 고장났을 때도 걱정 없습니다.
복지관에서 받으신 분들은 평생 무상으로 에이에스 해주신대요.
여름철에는 시원하게, 겨울철에는 따뜻하게, 전기세 걱정하지 말고 건강하게만 지내주세요.
일어나가지고 이제.
어.